하나님 말씀 잠언 6장 12절에서 19절 말씀 제목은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툰다. 여러분, 악한 것이 와서 다투게 만드는 것입니다. 악한 것이 와서 찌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이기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할 때 이길 수가 있습니다. 12절에 보니까 불량하고 악한 자는 그 행동을 꾀하고 그 입을 벌려서 입을 크게 벌리고 돌아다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화에 입을 벌려야 되는데 악한 것을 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걸 벌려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복음에서 입을 벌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눈짓하며 발로 떡하고 보면서 손가락질하고 예예야 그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나갈 때에 겸손해지고 하나님의 그에게 마음이 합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왜 다윗을 좋아했을까요? 하나님과 마음을 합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왜 다윗은 죄도 많이 졌어요. 전쟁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회개로 들어갔습니다. 아버지 하고 바로 엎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산기도를 조금 했습니다. 그런데 산에서 저는 회개기도 많이 합니다. 아버지, 이 종을 불쌍히 여겨 주셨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그랬더니요, 어떤 목사님, 아니 정지현 목사님은 맨날 오라고 그래 이래요. 그래서 그러면 당신은 회개 않습니까? 그런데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께 항상 자복하고 나는 벌레만도 못하고 마른 막대기만도 못하다고 자기를 낮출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높일 때는 정말 멋지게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잠언 4장 27절에 보니까 우편으로 좌편으로 치우치지 말고, 할렐루야, 우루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 말씀으로 똑바로 나갈 때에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더라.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함께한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하면은 마귀를 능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길 수 없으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해서 이길 수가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저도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 보니까 또 귀신을 쫓을 때 보니까 이 악한 것이 와서 방해를 한 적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악한 것이 올 때는 옳지 않는 것이 악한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옳은 일을 때 양이 우편에 있고 염소가 좌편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옳은 걸 합시다. 사람이 칭찬할 때에 여호와 하나님도 칭찬하시는 것입니다.
잠언 8장에 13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피하는 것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경외했더니 악이 멀리 떠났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더니 악한 것이 절대로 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그래, 야, 너 나를 경외하는구나. 내가 너를 모르줄고. 할렐루야. 솔로몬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지혜를 달라고 그랬을 때에, 야, 너 정말 지혜만 있으면 되냐. 할렐루야. 그런데 그는 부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 이 나라를 위해서 해야 되는데 제가 지혜가 부족합니다. 제가 어린아이같이 문지방을 올라갈 그런 굉장히 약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왕이 약했겠습니까? 왕이 문지방을 넘어갈 수 있는 힘이 없겠습니까? 나를 낮췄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주시는 것입니다. 교만한 것과 악을 행실하는 것, 패역한 것, 그 입을 이어한다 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도 하나님께 나가서 잘했다 칭찬받는 종이 됐으면 좋겠고 칭찬받는 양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잠언 10장 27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장수하느니라. 할렐루야. 가만히 보니까 어떤 분이 우리 기도해 오는 사람들 보니까 이래요. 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게 가정에 참 편안합니다. 권사님, 가정에 편안한데 어떻게 이렇게 맨날 기도합니까? 아, 목사님, 편안할 때 기도를 쫙 써놔야 그 악한 것이 틈 못할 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쉬는 것이 죄다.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기도를 쉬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쫓아가 나가는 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천국의 소망을 줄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그 소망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아, 정말 멋지다. 할렐루야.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잠언 16장 1절에 보니까 사람의 행위가 자기의 보기에는 모두 깨끗한 것 같아도, 아, 나는 행위가 좋아, 나 깨끗해, 개뿔이요 개뿔. 근데 하나님께서 야, 놈들이 더 더럽다 해도 내가 더 깨끗해. 그러면 되는 거야. 할렐루야. 제가 우리나라에 어떤 큰 목사님이 계신데 뉴스에 나오고 막 하니까 막 예수 믿지 않은 사람 욕을 해요. 그래서 욕하지 마세요. 주의 종은 하나님이 다 다스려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혼내키고 하나님이 복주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막 뭐라고 쪼쪼쪼 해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듣기 싫어서 저쪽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러면서 제가 혼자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사도행전 그 10장에 보니까 말씀에 보니 베드로가 그 하늘에서 그 보자기로 짐승이 내려온 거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나는 깨끗한 거 먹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깨끗하게 했노라. 하나님이 깨끗하다네. 니들 왜 지저분하다고 그래? 할렐루야. 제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깨끗하면 깨끗한 거예요. 우리 사람이 보는 거하고 하나님 보는 거 틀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겉모습을 보면 안 되는 것입니다. 겉모습에는 어디 깡패 같고 뭐 같아도 속에는 순한 양 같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19장에 5절에 보니까 거짓 증인을 벌을 면치 못한다. 거짓말로 증인하면 벌을 면치 못한다. 여러분 거짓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갈 때 진실로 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거짓 증인을 하면 벌을 면치 못할 것이요, 거짓말 내는 자는 망할 거래. 아, 망한대 망한대. 그러면 어떻게 돼요? 거짓말 하지 맙시다. 그럴 때 하나님 영광 돌리겠습니다. 잠언 21장에 4절에 볼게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의 형통한 것은, 야, 저 악인인데 왜 이렇게 잘 지냐, 부러울 것 없다 이거요. 그거는 지옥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굉장히 어렵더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러면 해결된 거야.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한다 그러면 우리는 천국에 가는 거야. 천국에 소망을 두고 삽시다. 그럴 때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잠언 25장에 보니까 11절에 경우에 합당한 말을 아로새긴 은쟁반. 옛날에는 은쟁반이 비쌌습니다. 지금 은쟁반, 아이고 뭐 은쟁반 별거야 이러겠지만 옛날에는 그랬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뭐 말하자면 보석 쟁반 그렇게 되겠죠. 지금 시대로 따진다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사과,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은 보석, 다이아몬드 이렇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렇게 은혜를 줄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정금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정금같이 그 저기 포항에서 그냥 막 그 불 속에다 막 넣어갖고 막 다시 꺼내.
반지를 보니까요, 메탈을 차니까 노래져 갖고 금반지인지 구리인지 노신지 모르겠어. 내 거 보니까 옛날에 그래요. 그래서 아주 안 좋길래 메탈을 한 10년 넘게 하니까 그래요. 그래서 다시 녹여갖고 싹 가져왔어요. 와, 그랬더니 번쩍번쩍 번쩍, 할렐루야, 번쩍번쩍해. 그래서 아이고 사장님, 이거 제 거 녹인 거 맞아요? 그러니까 다른 거를 준 거예요? 그랬더니 아, 그거 녹여갖고 이물질을 싹 뺐습니다. 아, 그랬더니 아주 황금이 됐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과 마음이 다 용광로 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니까 우리 마음이 다 그렇게 황금같이 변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길 때에 황금 같은 마음이 생겨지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용광로에 들어갔다 나왔다 한다면 하나님이 그에게 큰 은혜를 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독수리가 새끼를 낳는데 그 새끼를 웅대에다 딱 놓고 지 새끼를 제가 유튜브 봤습니다. 딱 물어갖고 이렇게 똑 떨어버린 거야. 놀지도 못해. 아, 이렇게 되길래. 아, 그런데 또 다시 하는 거야. 그러더니 한참 하니까 이게 와, 이번에는 머리 박으면 안 되겠구나 하고 막 날로요. 할렐루야. 자기 새끼를 훈련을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우리 하나님의 백성을 쓰려고 하는 사람은 훈련 안 받은 사람이 별로 없어. 다 용광로로 12번 들어갔다 나왔다니까 누가 뭐라고 해도 야, 내가 옛날에 용광로도 낫지 뭐. 제가 그럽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래, 용광로도 낫지 뭐. 그냥 그런 기다 그런 기다 넘어갑시다. 이렇게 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잠언 16장 23절에 보니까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술을 슬기롭게 하고, 할렐루야. 여러분 슬기로운 말만 합시다. 그 옆에서 슬기로운 말만 할 때에 그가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야, 저 사람 보니까 멋있어. 멋이 없는데도 멋있대. 제가 요즘에 어떤 사람 보니까 사람들이 그래 많이 따라서 제가 봤습니다. 아, 내가 보니까 멋있는데 아무 데도 없더라고. 제가 볼 때 보니까 뭐 눈도 이렇게 생기고 좌우지가 그래. 아, 근데 사람이 많이 따로. 그래서 내가 왜 그런가 봤더니, 아, 말을 이쁘게 말을. 암만 공주같이 이뻐도 말이 싸가지가 없으면은 공주가 아니야. 야, 재운다 재운다. 가시를 붙이고 다니니까 옆에 누가 가? 나도 안 가, 나도 안 가. 가시를 딱 쓰고 있는데 가면 찔리지. 그러니까 절대 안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가시를 다 버리고 선한 말을 가져야 돼. 선한 마음과 하나님께 향해서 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27절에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불량한 사람은 악만 막 깨어나 쫓아다니는 거야. 아, 그래 그래 그러면서 악만 깨더라고요. 그러니까 입술에 맹렬하게 입술이 막 맹렬 확 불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성령이 불같이 일어나야 하는데 악한 것이 불같이 일어나는 것이요. 그럼 어떻게 돼? 성령이 일어나야지. 그 악한 것이 일어나면 거기 주위에는 다 악한 것이 돼버리는 거야. 내 친구가 옛날에는 와 이랬는데, 아 지금은 와 그래요 목사님, 아 이러네. 아 근데 보니까 내 친구가 누구야? 다 목사들이야. 내가 목사니까. 아 옛날엔 이야 이러고 옛날에 예수 믿기 전에 가서 포장마차 아니면 아 이랬는데 그런 친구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의 자기에 맞게 친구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떤 친구가 생겨야 되겠습니까? 내 옆에는 정말로 믿음이 좋은 친구, 기도 많이 하고 말씀 많이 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종이 옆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잠언 12장에 14절에 보니까 사람은 입의 열매를 인하여 공록의 열매를 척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열매가 있습니까? 아, 우리 방송 듣는 사람이 야, 넌 열매 있냐? 아, 저도 열매는 없지만요 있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내가 노력할 때에 하나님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봉사한 것이 아이고 내가 이렇게 봉사했는데 뭐 왜 이래 그렇게 할 것이 없습니다. 때가 되면 너를 높이리라, 때가 되면 너를 채우리라 하셨습니다. 제가 그전에 저보고 하나님께 너 세계적인 부흥강사들, 아이고 하나님 난 놓고 격자도 모르는데 어떻게 내가 부흥강사를 한대요? 아, 제가 그랬습니다. 옛날에 목사도 아닌데 어떻게 부흥강사냐고. 아, 그랬더니 하나님께 하시니까요 정말 부흥강사가 됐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에게는 아 이것이 안 돼, 돼 할 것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잠언 15장에 29절에 여호와의 악인을 멀리하시고 악인은 여호와를 멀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의인의 기도를 들으신다. 할렐루야. 옆에 사람 봐. 의인인가 악인인가 찾아봐. 하나님께서 의인의 기도를 들어준다. 할렐루야. 의인의 기도를 들어준다 했습니다. 의인 기도 됩시다. 여러분 의인이 됩시다. 악인은 기도를 밤새도 하나님이 안 들어, 안 들어. 그런데 의인은 조금만 해도 오케이 오케이 사인이야 사인. 할렐루야. 여러분도 하나님이 오케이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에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은요 참 신기해요. 뭔가 계획을 했다면 그 사탄이 와서 엄청 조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 아 이거 사탄이구나 깨달으면 되는 것입니다.
잠언 20장 19절에 보니까 두루 다니며 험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한다. 입을 벌리는 자는 사귀지 마라. 입을 막 크게 벌리는 사귀지 마라. 옆에 사람 보면은 막 남이 말 누설하는 사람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요 말씀이 새기지 말래. 아, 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내 옆에 누가 그렇게 입을 짝짝 벌리나 내가 생각한데, 아니 기도하면서 입 벌리는 거 괜찮아. 넘이 말하는 거 말이요. 아이고 갑돌이가 지 똥이나 잘 싸라고 그래요. 지는 잘못 싸면서 왜 놈 똥 싸는 거하고 얘기해요. 지는 뭐 이상하면서 지는 자기나 잘하라 그래. 나만 잘하면 너도 잘해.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나만 잘하면 잘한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모든 거 영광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